안녕하세요. 오늘 어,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밤의 여왕과 은퇴 형사 발췌문 이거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제목부터가 벌써 흥미진진한데요.
그렇죠. 어두운 밤공원, 만삭의 여성, 그리고 은퇴 형사 라. 시작부터 뭔가 강렬한 느낌이 오는데 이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또 어떤 점이 실화처럼 느껴질 만큼 흥미로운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야기는 서울의 한 밤공원에서 시작돼요. 만삭의 몸으로 나타난 여자, 미나라고 하죠. 이 여자가 남자들한테 다가가서 말을 걸어요. 오빠, 오늘 밤 외로운데 나랑 뜨거운 밤 한번 보내지 않을래요?
어우, 굉장히 도발적이네요. 그것도 만삭의 몸으로.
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은 막 수군거리죠. 아니, 저 배로 뭘 하겠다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요. 호기심 반, 의아함 반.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근데 그때 마침 그곳을 지나던 왕년의 강력계 형사 강철중 씨. 올해 예순다섯이신데 이분이 딱 미나를 본 거예요.
아, 베테랑 형사의 눈에는 뭐가 달라 보였군요.
그렇죠. 딱 보고 저건 쇼다. 이렇게 직감한 거죠. 음, 이게 그냥 평범한 상황이 아니라는 걸 바로 알아챈 겁니다. 이 첫 장면 어떠세요? 굉장히 긴장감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시작부터가 정말 파격적이에요. 그래서 독자나 청취자의 시선을 확 잡아 끌죠. 그리고 중요한 건 철중이 그냥 지나치지 않았다는 거.
네, 그 형사적 직감이 발동한 거겠죠?
맞습니다. 그 직감을 따라서 밤마다 미나를 몰래 지켜보기 시작해요. 뭔가 있다, 파헤쳐 봐야 한다, 이런 거죠.
음, 어떤 걸 발견하게 되나요?
그 청취자께서 주신 자료를 보면요. 철중이 미나의 눈빛을 봤는데 그 안에 그냥 유혹이 아니라 깊은 절망이랑 공포가 서려 있는 걸 읽어내요.
아, 눈빛에서요?
네. 그리고 미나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수상한 남자들, 그 똘마니라고 불리는 감시자들의 존재도 확인하고요. 이게 다 악명 높은 흑룡 조직 애들이었던 거죠.
흑룡 조직이요. 범죄 조직이군요.
네, 아주 질 나쁜 조직이죠. 그래서 철중이 결국 미나에게 접근해요. 처음엔 미나가 엄청 경계하죠, 당연히.
네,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철중의 어떤 그 진심 어린 모습에 결국 마음을 열고 눈물로 막 쏟아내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어떤 진실이 드러나는 건가요?
아, 정말 충격적인데요. 미나가 사실은 흑룡 조직 보스한테 붙잡혀서 거의 성노예처럼 살고 있었던 거예요.
네. 성노예요.
네. 밤마다 남자들을 유혹하는 건 자기 의지가 아니라 강제로 시켜서 하는 연기였어요. 심지어 약물, 뭐 각성제나 환각제 같은 거에 취한 상태로요.
세상에.
너무 끔찍한데요?
더 끔찍한 건 흑룡이란 놈이 이 장면을 다 촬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 변태적인 만족을 위해서 아니면 나중에 협박 카드를 쓰려고.
아, 촬영까지.
네, 미나가 제 몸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망가뜨렸다고 절규하는데 이게 진짜 단순한 유혹극이 아니라 한 인간을 완전히 파괴하는 잔혹한 범죄 현장이었던 거죠.
겉으로 보이는 거랑 실제 상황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군요. 정말 말이 안 나오네요.
그렇죠. 겉모습과 실상의 대비가 정말 극명해서 더 충격적이에요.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잖아요? 더 큰 반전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정말 이 이야기의 핵심 반전인 게 미나 뱃속 아이의 아버지가 흑룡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럼 누구죠?
바로 이름만 대면 알만한 정재계 거물 A씨라는 겁니다.
와, 정재계 거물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흑룡이 꾸민 아주 치밀한 계략이었어요. 이제 좀 위기에 몰린 흑룡이 재기를 노리고 일부러 A씨를 미나랑 엮어서 임신을 시킨 거죠.
일부러요?
네, 그리고 그 아이를 황금 열쇠 삼아서 A씨를 협박하고 그걸로 다시 일어서려고 했던 거대한 음모였던 겁니다.
와, 진짜 상상 초월이네요. 그럼 미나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네, 그래서 더 절박했던 거죠. 아이만큼은 이 더러운 거래에 이용되게 할 수 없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렇게 외치는 게 단순한 절망이 아니었어요.
그야말로 처절한 모성애였군요.
그렇죠. 아이를 지키려는 엄마의 마음. 이 반전 때문에 이야기의 판이 완전히 커지는 거예요. 개인적인 비극을 넘어서 사회적인 거대 음모로 확장되죠.
그렇죠. 이제 철중 형사의 역할이 더 중요해지겠네요. 단순한 동정심이 아니라 정말 거대한 악과 싸워야 하는 상황이 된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철중의 분노가 폭발해요. 미나의 사연을 다 듣고는 이런 개만도 못한 놈들 하고 격분하죠.
듣기만 해도 속이 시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네요. 은퇴한 형사 혼자서 거대 조직을 상대할 수 있을지.
혼자는 아니었습니다. 철중이 미나에게 약속하거든요. 내 모든 것을 걸고 저 악마 소굴에서 너랑 아이 반드시 빼내주마. 이렇게요.
와, 정말 멋진데요?
네. 그리고 이 다짐이 그냥 빈말이 아니었어요. 은퇴했지만 수십 년간 쌓아온 경험, 노하우, 그리고 옛 동료들과 후배들, 그 인맥이 여전히 살아있었던 거죠.
아, 조력자들이 있었군요.
네. 철중이 이들을 은밀하게 불러 모아서 아주 치밀하게 작전을 짭니다. 그리고 실행에 옮기죠.
결과도 어떻게 됐나요?
결과는 통쾌했습니다. 치밀한 작전 끝에 흑룡 조직을 일망타진하고 흑룡 일당을 전부 검거해요. 그리고 미나는 마침내 구출됩니다.
와, 정말 다행이네요. 속이 다 후련합니다.
네, 이런 전개가 이 이야기가 가진 어떤 극적인 힘, 정말 실화가 아닐까 싶을 정도의 그런 힘을 제대로 보여주는 부분이죠.
그렇죠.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찾고 또 건강한 딸까지 순산했다고 하니 정말 다행이에요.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좀 예상치 못한 해피엔딩이 있다던데요?
네, 이 부분이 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처음에는 보호자와 피해자의 관계였잖아요. 철중과 미나가.
네, 그렇죠. 구원자와 구출된 사람.
근데 서로에게 의지하다 보니까 감정이 싹 튼 거예요. 결국 두 사람이 연인으로 발전하고 결혼까지 해서 가정을 이룹니다.
아, 결혼까지요? 철중 씨랑 미나가요?
네, 어쩌면 좀 갑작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각자 깊은 상처와 외로움을 가진 두 사람이잖아요.
그렇긴 하네요.
그런 두 사람이 서로에게 기댈 곳이 되어주고 새로운 가정을 만드는 과정, 이게 어쩌면 가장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일 수도 있어요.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인간적인 연결, 사랑이 구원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아이는 어떻게 됐나요?
철중 씨가 아이를 정말 친딸 이상으로 아끼고 사랑한다고 해요. 미나도 과거의 상처를 딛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아이도 철중 씨를 아빠라고 부르면서 따른다고 하고요.
와, 정말 밤의 공원에서 위태롭게 시작된 만남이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이렇게 찬란한 해피엔딩을 맞이했네요.
네, 어찌 보면 가장 극적인 판타지 같기도 하고 또 그래서 더 감동적인 결말이죠.
정말 파란만장한 이야기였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 숨겨진 진실, 또 예기치 못한 영웅의 등장, 그리고 모든 걸 이겨낸 사랑과 구원까지.
네, 이 이야기는 정말 겉모습 뒤에 숨겨진 개인의 사연과 고통, 그리고 어, 아무리 어두운 순간이라도 거기서 피어나는 어떤 인간적인 유대, 용기, 이런 것들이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아주 강렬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요, 이 이야기가 정말 실제 사건에 어느 정도 뿌리를 두고 있다면 이런 극적인 요소들이 청취자께서는 어떻게 다가오실까요? 겉으로 보이는 것 너머의 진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